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모든 것이 시작되기 이전, 시간과 공간이 존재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이로써 천지의 기초가 세워졌습니다. 모든 창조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초기의 땅은 혼돈과 공허로 가득 차 있었고 깊은 어둠이 물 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 물 위를 부드럽게 움직이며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아직 질서가 잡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명령하시자 즉시 빛이 생겨나 어둠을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이 빛은 모든 생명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으며 어둠 속에서 빛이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은 그 빛을 보시고 매우 좋다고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어 서로 구별되게 하셨습니다. 빛과 어둠의 구분은 질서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 되었습니다. 낮과 밤의 구분이 생겨 첫 번째 하루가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은 물 가운데 궁창을 만들어 물을 나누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물이 위와 아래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궁창은 하늘을 의미하며 물을 두 부분으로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궁창을 만드셔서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궁창은 하늘을 의미하며 물을 두 부분으로 나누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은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 되었습니다. 하늘과 물의 구분이 이루어져 두 번째 하루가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육지가 드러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물이 모여 육지가 나타났습니다. 이는 땅과 바다의 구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은 드러난 육지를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고 매우 좋다고 여기셨습니다. 땅과 바다의 구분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하나님은 땅이 풀과 씨 맺는 채소 그리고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땅은 식물들을 내었습니다. 이는 식물의 창조를 의미합니다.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땅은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 그리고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매우 좋다고 여기셨습니다. 식물들이 땅을 덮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 되었습니다. 식물들이 창조된 후 세 번째 하루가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하나님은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태양, 달, 별들의 창조를 의미합니다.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광명체들이 땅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낮과 밤의 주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은 두 큰 광명체를 만드셔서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이는 태양과 달, 별들의 창조를 의미합니다.